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멤버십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주 동안 거의 유튜브를 안 한 것 같은데 오랜만에 키니까 좀 긴장이 또 되긴 되네요. 날씨가 좀 요즘 많이 추워져가지고 제가 히터를 안 켜고 있다 보니까 자켓이나 이런 걸 또 입고 있긴 있어야 돼요. 예전에도 히터를 많이 켜니까 막 전기료만 한 300불, 400불 나와가지고 제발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고 있는데, 요즘 금리가 저는 이제 모기지를 변동으로 냈기 때문에 모기지를 옛날보다 생각을 해보니까 한 1200불 넘게 내고 있어요. 그래서 생활비 자체가 거의 없다, 완전히 없는 상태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생활이 고달프고 힘들고. 근데 오늘은 어쨌든 오래간만에 제가 방송 오랫동안 몇 주, 1주 넘게 안 했던 것 같긴 하네요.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공부는 사실상 잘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건 안 하니까 그냥 더 게을러지기만 하고 잠만 자지 뭐 스트레스 받은 부분도 있어요. 직장에서 좀 받는 스트레스, 개인적인 일로 받는 스트레스, 거기에 오는 어떤 뭐 좌절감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런 게 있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이거 안 하니까 별 뭐 특별히 다른 거 하는 것도 없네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그래도 또 방송도 하면서 공부도 하고 또 제 개인적인 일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목대로 제가 근데 이거를 말이 좀 되게 꼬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방송도 하고 있고 머릿속에 생각이 확 정리된 부분도 아니고, 근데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뭐 경제 침체가 오고, 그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서 지금 집값도 약간 되게 소강 상태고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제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느낀 부분인데, 집값이 폭락이 올 것인가, 캐나다에. 뭐 꼭 폭락이라고 해도 막 엄청나게 막 반토막 나고 막 40%, 30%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뭐 그 눈에 띌 만한 어느 정도 좀 집값 하락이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사실은 이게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뭐 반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죠. 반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거는 쟤는 그냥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뭐 그 정도로 생각하고 혹시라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기사를 제가 볼게요. 중간에 이제 제 어떤 논리가 꼬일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편안하게 좀 들으세요. 자, 보시면 이제 캐나다 경제 성장이 중단이 됐다고 합니다. 이미 8월 달에 GDP가 0%가 됐어요. 근데 0%도 제가 이 기사에 예전에 났었지만 사실상 마이너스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작년에 100만 명 이상이 이민자가 들어왔어요. 이민자 플러스 뭐 단기 거주자라든지 학생이라든지 들어왔어요. 근데 올해도 보니까 100만 명 이상이 들어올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 인구 증가, 사람들이 들어올 때 돈을 갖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소비를 당연히 써주는데 그런 이런 엄청난 인구 증가에도 불구하고 GDP가 정말 0%의 성장이 나왔다는 건 캐나다 경제는 이미 사실상 마이너스에 들어왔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이 내용은 이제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중간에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한번 봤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내년 유가가 위키도 있나? 아니 어쨌든 2024년에는 캐나다 경제가 경기 침체에 들어설 가능성이 높다. 이거 누구나 다 예상할 겁니다. 그죠? 또한 여기도 변수가 있는데요. 국제 유가가 내년 캐나다 경기 침체를 좌우할 주요 요인으로 꼽혔다. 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이제 세계은행이 예측한 겁니다. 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확전에 따른 유가가 변동한다면 최대 배럴당 157불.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80 몇 불입니다. 82불, 3불 왔다 갔다 할 텐데 이게 157불이면 두 배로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나가보니까 유가가 지금 한 175 정도 됐는데 이게 두 배로 뛰면 얼마입니까? 3.5불. 뭐 물론 그게 그대로 반영되진 않겠지만 그러니까 거의 3불에 가깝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뭐 유가가 뛰고 경기가 이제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힘들어지겠죠. 이런 것도 굉장히 큰 변수가 될 수 있고, 한편에서는 캘거리는 석유 산업이 여전히 캐나다의 좀 어떻게 보면 대규모 기반 사업이다 보니까 도움을 받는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고, 캘거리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겠죠. 그리고 뭐 알버타주 전체적으로. 근데 상대적으로 기름을 안 뽑아내고 있는 BC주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의 어떤 직격탄을 맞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저는 뭐 경기 전문가가 아니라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문제가 제가 볼 때는 지금 기름값이 많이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보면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확전에 따르면 이제 된다고 했는데 분명히 세계은행에서도 야, 확전 시에는 150달러 급등할 거야 라고 경고를 했고, 이 뉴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요. 그죠? 분명히 이란이 개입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지상전을 시작을 하면은 기름값이 엄청 뜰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스라엘군은 이미 지상전을 시작을 했습니다. 보면은 자, 가자 지구에 지상전이 이미 들어갔고요. 탱크들이 지금 이미 들어 작전을 시작하고 있는 것들 많이 보여줬고, 가자 지구 북부에는 이미 이렇게 이스라엘 군들이 들어갔고 벙커버스터를 지금 쏟아붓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폭격도 airstrike죠. 폭격도 지금 시작이 됐어요. 사실상 지상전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유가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81불까지 떨어졌네요. 저는 이게 사실은 막 진짜 막 얘기하면 150불까지 간다 그래가지고 아, 나 삶이 정말 너무 팍팍해지니 어떡하냐 했는데 5일짜리 볼까요? Month로 볼까요? 이때 팔레스타인이 들어가가지고 24일 됐어요. 전쟁 난지.
그러니까 11월, 10월 초, 요때였죠. 요때 들어갔다가 이게 그때만 해도 86불이었었는데 한번 바이든이 이스라엘 방문하면서 훅 떨어졌다가 이게 다시 90불 통과해서 100불 넘어간다 그랬는데 다시 81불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쟁 전보다 지금 더 떨어진 상태인 거예요. 왜? 이스라엘군이 지금 가자에 진입했는데 그 이란은 지금 막 확전하겠다고 막 의지를 보여줬는데도 왜 떨어질까? 그래서 저는 요즘에 드는 생각이 기름값 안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진짜. 전쟁이 나자마자 바이든이 바로 텔아비브 가서 방문했죠. 그리고 네타냐후 총재, 네타냐후 대통령이죠. 이스라엘 대통령이 또 푸틴도 만났고, 그죠? 그러니까 국제사회가 원한다면, 미국이 어떻게 보면 원하면 그 이스라엘, 아니 이스라엘이 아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조기 종전을 시킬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확실히 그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미국은 저 전쟁을 끌고 가고 싶어 하는구나. 옛날에는 이제 기름값이나 여러 가지 기업의 어떤 이해관계가 있다 보니까 저 전쟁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돈을 버는 사람들, 돈을 버는 기업들이 존재한다고 느껴져요. 거기에 플러스 한 가지 더 들어간 게 요즘 생각이 하나 더 들어갔던 게, 미국은 저 전쟁을 안 끝내서 그냥 러시아를 완전히 파탄 상태로 만들려는 거구나. 옛날에 그러니까 이게 그거더라고요. 옛날에 그 레이건 대통령하고 그 고르바초프인가요? 옛날에 그 우주전쟁, 기억 까먹었어요. 이름 있는데 하여간 그 막 미사일 쏴가지고 우주에서 맞추고 막 별의별 뭐 스타워즈 전쟁을 통해 가지고 서로 막 전 세계 핵전쟁 일어난 것처럼 막 얘기해가지고 서로 간에 핵 개발 엄청나게 했는데 미국은 부자 나라니까 그걸 견뎌냈고 러시아는 그때 붕괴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보니까 미국은 어떻게 보면 정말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인 거죠. 그 우크라이나를 어떻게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자극을 줬는지 모르지만 <laughs> 어쨌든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전쟁이 안 끝나게끔 지금 질질질질질 끌려가고 있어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러시아는 지금 힘이 엄청나게 빠진 상태고 거기에 비해서 뭐 중국도 지금 계속 경제적으로 때려 맞아서 며칠 전에 기자 보셨죠? 왕이 외교부 장관이 미국한테 이제 좀 살살 하자고, 내가 말 잘 들을게, 완전히 공개적으로 항복 선언을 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 정도로 지금 잘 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군도 지금 기사 찾지 않았는데 바이든이 또 이란한테 확전하면 뭐 정말 죽여버린다고도 얘기도 했어요. 사실상 엄청난 공개적으로 지금 경고를 준 상태죠. 그래서 전쟁이 사실상 약간 확전됐음에도 불구하고 오일 가격은 올라가지 않는다. 더 떨어지고 있다. 뭐 여기서 물론 올라갈 수도 있겠죠. 또 뭐 90불 통과하고 뭐 100불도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캐나다 어떤 이 어떤 그 금리랜다, 또 물가도 그렇게 요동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만약 금리로 만약에 경제를 좀 더 때려잡아서 그 뭐라 그러죠? 뭐 실업자들을 많이 양산해가지고 경기 침체를 유도를 했었죠. 사실상 경기 침체를 유도를 한 건데 그게 만약에 진짜 목표였다면 이렇게 2연속으로 금리 동결을 하기도 쉽지는 않은데 지금 2해 연속으로 10월 달에도 이미 동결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경기 침체는 너무 당연하게 2024년에는 확실하게 온다. 더욱 분명해지겠다. 뭐 이런 거 지금 예측 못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실제로 삶이 굉장히 팍팍해지고 있어요. 인플라 장기화 되다 보니까 외식업도 팔아도 남는 게 없다. 식당 절반이 적자거나 운영이 해봤자 본전치기다. 그래서 자기 월급은 가져가니까 살 수 있는 건데 저런 그냥 본전치기만 해도, 자, 인플레이션이 가격 올리니까 손님도 너무 부담스러워요. 진짜 외식 한번 하기가 너무 부담스럽고 거기에 플러스 팁. 팁을 줘버리면 <laughs> 한 명이 와서 밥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돈을 내야 되니까 안 주기도 좀 그렇고. 근데 저도 옛날에 팁으로 한 3년 살아보다 보니까 그 팁을 줘야 된다는 걸 저도 알고 있어요. 팁을 줘야지 종업원들이 그래도 이 사람 이게 월급처럼 받는 거니까. 저도 그렇게 3년 동안 살다 보니까 그 굉장히 중요성을 아는데도 그러니까 아예 부담스러워서 좀 안 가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이런 뭐 당연히 경기 침체 눈앞에 왔는데, 근데 사실상 확실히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으려면 기준금리를 올렸어야죠. 그죠? 올렸어야 되는데 못 올리는 게 이게 뭐랑 연결되어 있습니까? 사실상 정치랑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주 수상들이 금리 동결을 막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BC주도 그렇고 뭐 다른 주 수상도 금리 좀 동결해줘 막 얘기했는데, 이거는 확실히 뭡니까? 정치가 금융 정책에 이제 개입을 하는 거잖아요. 아무리 중앙은행이 뭐 정치나 독립되어 있는 존재, 뭐 캐나다는 꼭 그렇진 않아요. 미국 같은 거 확실히 독립되어 있죠. 근데 저렇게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사람이, 저도 이제 이게 이제 원칙대로 따지면 뭐 뭔 소리야 그냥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할 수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저도 옛날에는 잘 모를 때는 연예인들이 댓글 같은 거 보고 이제 막 뭐 안 좋은 선택을 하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 아니 도대체 그렇게 잘 나가고 돈 많이 벌고 인기도 많고 모든 걸 가진 어떤 스타들이 그 소위 말하는 루저들이 쓰는 그런 댓글에 막 상처받고 좀 그렇게 되는 거가 정말 이해가 안 갔는데, 저도 어떤 상황들을 겪어보니까 사람들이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의 상처가 많이 되더라고요. 정말 상처가 많이 되고, 그리고 아, 이거에 사람이란 게 벗어나기 쉽지 않구나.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정말 강심장에 정말 어떻게 보면 얼굴에 철판을 깐 사람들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뭐 그런 건 있겠지만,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쉽지는 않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주수상들이 일반 사람들도 아니고 주수상들이면 그 주의 대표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금리 동결합시다. 금리 좀 내립시다. 좀. 아, 너무 살기 힘들대요. 왜? 나한테 표를 찍어주는 나한테 유권자들이 지금 너무 힘들대. 좀 하지 마 얘기하면 중앙은행도 이 결과가 혹시라도 원하지 않더라도 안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금리 정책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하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경기 침체가 오고 어떤 집값이 확실하게 떨어지려면 거기에 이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저기 어떤 그 다른 기사들 보니까 확실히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계세요. 그 실업률이 확실하게 올라가야 돼요. 실업률이 확실히 올라가야지. 그러면 이제 돈을 벌 수가 없잖아요. 그럼 확실히 어떤 그런 돈 자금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집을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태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소위 말해서 이제 buyer's market이 오면서 셀러들이 집을 이제 소위 말해서 던지거나 싸게 파는 의지가 확실히 보여야 되는데, 지금도 물론 그런 게 나오긴 나와요. 제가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게 어떻습니까? 지금 기름값이 팍 올라가가지고 인플레이션이 빡 올라와야 금리를 또 빡 올리는데, 예상보다 생각보다 기름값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세계적인 변수인데 안 올라가고 있고, 제 생각에는 어떤 국제적인 큰 손들이 별로 올리고 싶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안 오르고 있고, 실제로 유가는 계속 지지부진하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금리도 중앙은행도 독불장군처럼 행동하지 않고 있어요. 사실상 2해 연속으로 지금 동결을 했고요. 물론 그 사이에도 많이 올렸습니다만, 왜 그럽니까? 국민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이 금리에 죽기를 원하지는 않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지금 상황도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확실해지고 있고, 인플레 때문에 살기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 나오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주수상들도 아 제발 좀 금리 좀 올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 집값은 나홀로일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나홀로 그냥 뭐 나 상관없이 나 집값 팍팍 떨어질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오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이게 이게 macro economy인데 세계 경제 상황과 또 캐나다 경제 상황, 거기에 플러스 정치 상황까지 연결돼 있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집값은 떨어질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기호에 맞게 기분 좋게 뭐 폭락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 며칠 새 뉴스 보면서 생각해보고 사람들이 여전히 어떤 집값의 폭락을 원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물론 뭐 집을 살려는 분들한테 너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적당할 때 그냥 집을 사, 왜냐면 제 주변에 또 집을 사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 걱정하는 게 집값이 떨어지면 앞으로 떨어질 것 같아서 걱정이 많더라고요. 떨어질 수 있겠죠. 떨어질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또 캐나다 뭡니까? 이민자의 나라, 인구는 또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에서는 인플레이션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돈의 가치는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집도 금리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서 많이 못 짓고 있습니다. 그죠? 이 얘기는 나중에 좀 자세하게, 뭐 얘기 많이 했지만 또 다시 또 자세히 한번 해보도록 <laughs> 누가 맨날 자세히 얘기한다고 안 한다고 한번 오라고 썼는데 <laughs> 기회가 나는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생각이니까 한번 그냥 아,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 정도로 가볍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하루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